네, 안녕하세요. 소민잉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한딸기 빙수와 한딸기 초코 빙수를 만들고, 이거 빵은 아까 했다가 굽고 이렇게 채색을 해준 거예요. 네, 이거는 오늘 소개를 하려고 가지고 왔고요. 만들기는 좀 그냥 이게 원래 제가 딸기 말고 그냥 이렇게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슈가 파우더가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에 파스텔로 이렇게 해준 거예요. 원래 여기 안에 원래 선명하게 좀 보이거든요. 원래 여기 안에 그 갈색이랑 빨간색이랑 흰색이랑 보이는데 지금은 여기 이쪽 하지만 이쪽 여기 일단 멀리서 여기 있잖아요. 여기 빨간색 있고 저기 여기 안에 여기 갈색이 있어요. 빵 부분. 그리고 잘 보여서 다행이네요. 여기 흰색 이렇게 있고 그렇게 했고요. 이거는 그냥 천사점토만 사용해서 천사점토 여기 넣고 그냥 딸기만 얹어 놓은 거고요. 이거는 목공풀 이거는 빵이에요. 그냥 채색한 빵. 다 방금 만들어졌고요. 이거는 잘 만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중에 또 추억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이런 거는 이렇게 빠져요. 그냥 두 개여가지고 이게 처음에 넣고 그 다음에 또 넣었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게 이렇게 빠져요. 왜 빠지는지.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붙이고, 아니면 목공풀로 붙여줄게. 일단 여기 만드는 법은 저는 러블리님인가? 아마 줄여서 러미님이거든요? 근데 그분을 따라서 했는데 이거는 좀 다르게 했어요. 이거 여기 파스텔. 원래는 슈가 파우더 흰색인데 제가 그냥 여기 안에 딸기도 있고 하니까 한딸기 초코 설빙이에요. 한딸기 초코 설빙. 그리고 이거는 그냥 한딸기 설빙이고 이건 그냥 바게트 빵이에요. 디저트. 디저트? 그냥 같이 먹으라고 했고요. 저는 그릇이 없어가지고 만든 것도 없고 그래서 도시락통을 했어요. 이거.
이 도시락통 이걸로 했어요. 이렇게 여기 그래도 제가 한번 생각을 해서 여기에 한번 해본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딸기 초코 설빙이랑 한딸기 설빙이랑 바게트빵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바니쉬 발라져 있고 이것도 바니쉬 발라져 있는데 이게 더 선명한 것 같아요. 둘 다 천점으로 만들었고. 그래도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떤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눈으로 이렇게 볼 때는 이렇게 보는 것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원래는 색깔이 좀 진한데 여기 화면 때문에 다 연하게 보여요. 너무 신기하게 이렇게 가리면 너무 어두워지고 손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네, 그러면 이렇게 한입 먹은 거는 다 만들고 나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여기에 막 좀 그러고 한데 그래도 잘 보이긴 해요. 이렇게. 그쵸? 보이긴 하죠? 아까 봤듯이. 그러면 이상으로 한딸기 초코설빙과 한딸기 설빙과 이상으로 도시락통에 담긴 한딸기 설빙과 한딸기 초코설빙과 바게트빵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빠이.